모든이라는 문구하고 어떤이라는 문구가 들어간 명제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크게 세 가지를 고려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가 전체 집합 U를 우리가 먼저 생각을 해놓고 있어야 돼요. 두 번째로는 조건이죠. 조건을 Q, 소문자 Q라고 놓을게요. 그 다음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진리집합 대문자 Q 이렇게 놓을게요. 자, 그런데 어떤 명제가 있어요? 다음과 같은 명제가 있다고 합시다. 모든 X에 대하여 Q이다. 다음과 같은 명제가 우리한테 주어졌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겠죠. 이것을, 이것이 무슨 뜻일까? 그걸 보고 우리가 해석이라고 하죠. 해석이라고 하죠. 자, 명제에는 두 가지라, 두 가지가 있죠. 참인 것이 있고 거짓인 것이 있죠. 그래서 모든 X에 대해서 Q이다라는 것은 결국 참인 명제하고 거짓인 명제 두 가지로 나뉘게 되고, 이 명제를 우리가 맞닥뜨렸을 때 참일까 거짓일까를 우리가 구분해야 돼요. 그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모든 이란 말이 있죠. 모든. 모든은 어떤 뜻을 갖고 있어요? 단 한 개도 예외가 없다는 거죠. 단 한 개도 열외하는 게 없다는 거죠. 즉, all element예요. 자, 모든 원소들이, 모든 원소들이 단 한 개도 예외가 없어요. 그것이 곧 뭐라고 했나요? Q라고 했죠. 요 사이에 생략된 말은 뭐예요? 모든 원소들이 있는데 조건 Q를 만족시키는, 이런 말이 생략돼 있죠. 그래서 모든 원소들이 있어요. 이것이 조건 Q를 만족시키면 다음과 같은 기호로 표현할 수 있죠. 이때 우리를, 우리는 요 모든 X에 대해서 Q이다 라는 명제를 참이라고 우리는 명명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이 중에서 All element가 있는데 elements죠? 여기도 츠. 모든 원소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얘가 Q로 가야 돼요. 근데 단 한 개라도 Q를 만족시키지 않는다면, 그러면 이 명제는 전체 모든 원소들이 전체의 모든 원소들이 단 한 개라도 Q를 만족시키는 원소가 단 한 개라도 존재하면 진리집합 Q와 같지 않다고 볼 수 있죠. 그럴 때 모든 X에 대해서 Q이다. 모든 element가 바로 Q이다. Q로 간다 라는 이 명제는 거짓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죠. 왜요? 단 한 개라도 만족을 안 시킨다는 얘기는 단 한 개의 반례라도 있다는 거잖아요. 반례가 존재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X에 대해서 Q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뜻이 되죠. 그러면 이 명제는 곧 거짓이 되는 거죠. 자, 어렵지 않습니다. 자, 모든 이란 문구가 들어간다면 전체 집합이 진리집합 Q와 같을 때 이것을 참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전체 집합 U가 Q와 같지 않을 때 이때를 거짓이라고 우리가 판단을 합니다. 언제요? 모든 이, 모든이란 문구가 들어가는 상황에서요. 자, 그러면 어떤이라는 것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문제 중에서 모든 말고 어떤이라는 문구가 들어가는 문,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자, 명제가 있습니다. 이 명제는 어떤 x에 대하여 Q이다. 이런 명제가 있다고 해봐요. 우선 이 명제의 참과 거짓을 우리가 판단하기 전에 이 명제가 무슨 뜻인지 먼저 판, 어, 우리가 해석을 해놔야겠죠. 자, 어떤이라는 건 뭐예요? 어떤이라는 건 some이고 any에 해당되겠죠. 즉 부분이죠. 부분. 부분이죠. 그러면 어떤 x라고 하는 것은 부분적으로나마, 부분적으로나마 뭐와 같다는 거예요? Q와 같다는 거죠.
그러면 부분적으로나마 Q와 같다면 이때를 우리가 참이라고 볼 수 있고, 부분적으로 이거를 수학에서 교과서에서는 어떤이라고 표현해놨죠? some이나 any 이것이 Q와 같다면 공집합이 존재하지 않겠죠. 그죠? 그럴 때도 역시 참으로 우리가 판단할 수 있죠. 자, 어떤 집합 U가 있어요. 이 U의 all, 모든 것이 all이 곧 Q이면 좋지만 만약에 이게 안 된다면 이렇게 조건 Q를 만족시키는 진리집합 Q가 여기 있다고 하면, 그러니까 부분적으로나마 요, 사, 요 안에 있는 거잖아요. 부분적으로나마 요 안에 있는 거잖아요. Q라는 진리집합 안에. 그래서 어떤 X에 대하여 Q이다라는 얘기는 조건, 조건 Q를 만족시키는 일부분이나마 존재한다는 거고, 일부이나마 원소가 존재한다는 뜻이고, 이것은 진리집합 Q가 공집합이 아니라는 뜻이죠. 이렇게 써야 되나요? 공집합? 어떻게든 쓰면 되죠. 이렇게 적으면 되죠. 그죠? 그러면 이 상황을 우리가 참이라고 둔다면, 맞죠? 이 상황이 참이잖아요. 어떤 거, some과 any 부분적으로나마 Q에 존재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그 상황을 우리가 참을, 참이라고 받아들일 수 있잖아요. 요것에 어떤 X에 대해서 Q이다. 이것이 거짓이, 거짓이 되게끔 하는 명제는 어떤 거예요? 바로 진리집 조건 Q를 만족시키는 진리집합 Q가 뭐가 되면 돼요? 공집합이 되면 되죠.
그러면 이 상황에서 부분적으로, 부분적으로라도, 부분적으로나마 Q가 될 수 없다는 것이잖아요. 즉, 이 부분조차도 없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공집합만 남잖아요. 그러면 이 상황을 거짓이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죠. 그래서 정리를 해볼게요. 모든 x에 대하여 Q이다 라는 명제가 있어요. 우선 이 명제는 해석이 어떻게 되나요? All element가 elements가 있는데 그것이 조건 small q를 만족시키는지 또는 불만족시키는지 만족시키는지 불만족시키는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랬을 때 만족시킨다면은 모든 element가 조건 Q를 만족시키, 만족시키기 때문에 모든 element U는 Q가 되는 참인 상황이 펼쳐질 것이고, 만약에 불만족시킨다면은 불만족시키면, 즉 단 하나라도 조건 Q를 불만족시킨다면은 전체 집합 U는 진리집합 Q와 같지 않겠죠. 그럼 이때를 거짓인 명제다라고 우리가 이 명제를 판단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어떤 x에 대하여 Q이다 라는 명제가 있다고 해봐요. 그러면 이 명제는 어떻게 해석이 되나요? 자, 어떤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some 또는 any elements겠죠. 그쵸. 약간 부분적이죠. 부분적인 일부라도 약간이라도 element가 있는데 이 element가 조건 Q를 만족시키면 만족시키면 공집합이 되지 않겠죠. 그죠? 일부라도 만족시키면, 일부라도 조건 Q를 만족시키면 공집합이 당연히 안 되잖아요. 그랬을 때 진리집합, 진리집합 Q가 공집합이 아닐 때, 이때를 이 명제의 참인 명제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는 거고, 자, 일부의 element가 있어요. 근데 이것이 조건 Q를 만족시키는 진리집합 Q가 공집합이래요. 이 말은 뭐예요? 일부라도, 단 일부의 원소라도 조건 Q를 만족시키지, 만족시키지 않는다는 뜻이죠. 왜요? 공집합이 했으니까, 텅텅 비었으니까. 그러면 어떤 X에 대해서 Q이다 라는 이 명제는 거짓으로 우리가 판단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자, 모든 X에 대해서 Q이다. 이 명제는 전체 집합이 Q라는 상황이 되면 참으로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다. 자, 모든 X에 대해서 Q이다 라는 명제는 전체 집합에서 단 한 개라, 한 개의 원소라도 조건을 불만족시키면 Q가 Q와 같지 않게 될 것이고, 그때의 상황을 우리는 거짓인 명제 상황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죠. 그 다음 어떤 X, 그러니까 일부분의 X에 대해서라도 조건 Q를 만족시키는 게 있고, 그게 있다는 얘기는 공집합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떤 일부의 일부의 element Q라는 것, element Q를 만족시키는 진리집합 Q가 있는데 그것이 공집합이 아니면, 텅텅 비어있지 않으면, 그러면 어떤 X에 대해서 Q라는 명제는 참으로 우리가 판단할 수 있죠. 근데 조건 Q를 만족시키는 어떤 element라도 없대요. 없대요. 그러면 이 명제 자체는 거짓이 되는 거죠. 자, 이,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외, 이해해야 문제가 풀릴 거예요. 이어서 모든과 어, 어떤 이 들어간, 이 들어간 명제를 부정을 해볼게요. 부정이라는 건 아니다라는 뜻이죠. 자, 첫 번째, 모든 x에 대하여 P이다. 이런 식의 명제가 있다고 해봐요. 자, 모든이라는 것은 all을 의미하죠. 전체에 대해서 부정을 하면 뭐가 되나요? 약간의, 몇몇의, 바로 some이 돼버리는 거죠. 또는 any가 돼버리는 거죠. 부정문이나 의문문일 때. 그럴 때 모든이라는 것은 부정을 하게 되면 어떤으로 부정이 되게 되죠. 그 다음에 x에 대하여, 이거는 딱히 부정할 수 있는 게 없죠. 어떤 x에 대하여 p이다. 이건 부정이 가능하죠. 어떻게 부정이 돼요? not p이다. 이런 식으로 부정을 할 수 있겠죠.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모든 x에 대하여 x 플러스 삼은 예를 들면 칠보다 크다. 이런 명제가 있다고 해봐요. 그럼 이것을 부정하게 되면 모든은 어떤으로 바뀌게 되죠. 어떤 x에 대하여 x 플러스 삼은 칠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명제를 부정할 수가 있는 거죠. 훨씬 쉽죠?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어떤에 대해서 해볼게요. 어떤 x에 대하여 p이다. 이것을 부정을 해볼게요. 자, 어떤이라는 건 영어로 some 또는 any를 의미한다고 했죠. 자, 이것을 부정하면 전체 all이 되겠죠. 따라서 이것에 대한 부정은 모든 x에 대하여 not p이다. 이런 식으로 부정을 하면 되죠. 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자, x제곱 플러스 육은 어, 한 십이다. 이런 명제가 있어요. 그러면 아, 어떤 어떤 x제곱 플러스 육은 십이다. 이런 명제가 있어요. 이것을 부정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모든 x제곱 플러스 육은 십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부정이 될 수 있겠죠. 자, 이, 지금 이 부, 부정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쉬운 거예요. 이 부분은 암기하면 돼요. 자, 여기까지 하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